반갑습니다. 오늘은 부산 동래구 사직 3구역 재개발 현장에 나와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사직 3구역은 정비구역 지정은 되었습니다. 조합 설립인가를 현재 준비 중에 있고요. 여기 사직 3구역은 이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사직 3구역, 오른쪽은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아파트가 바로 마주보고 있는 현장입니다. 사직 3구역은 제가 이제 현장에 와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사가 져져 있습니다. 사직 3구역은 세대수가 약 총 995세대가 건립될 예정이고요. 조합원 수는 650명 정도 됩니다. 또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면 지하철 3호선 사직역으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한 3, 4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사직 3구역 재개발 현장에 나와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